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항상 소비자와 함께하는 이 황현희 PD의 크리스마스 고발의 황현희입니다. 자, 크리스마스에서도 역시 소비자들의 고발은 이어졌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사람들의 발길이 가장 많이 찾는 이 에버랜드에서 고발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하나만 걸려.
내가 보여요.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하지만 충격적이게도 우는 아이에게도 선물을 줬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안 울었던 아이들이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정말 울었는데도 불구하고 선물을 받았나요? 선물을 받았습니까? 너무 충격에 빠져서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출발할게요.
자, 만약에 말이죠. 어린아이가 앞에서 울고 있다. 선물을 주실 겁니까? 안 주실 겁니까? 호호호호호. 현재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조사하면 다 나와. 구속시켜. 구속시켜! 자, 이 빨간 코와 이 산타클로스 모자를 쓰고 저 티익스프레스를 탄 채 이것을 떨어뜨리지 않으면 바로 공짜 사진을 준다는 충격적인 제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말이 됩니까? 각도가 자그마치 77도인데, 에? 이걸 안 떨어뜨리고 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까? 국민들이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 아버지! 제발! 예, 주세요, 빨리. 안 주는 거야? 코하고 모자 안 떨어졌는데? 연인들의 데이트 필수 코스인 이 에버랜드에서 오히려 사랑이 깨지는 일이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바로 저 뒤에 있는 캐릭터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저 캐릭터가 너무나도 귀여운 나머지 자신의 연인을 버려둔 채 저렇게 사진 찍는 일에만 몰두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도대체 왜 이렇게 연인들의 사이를 갈라놓는 겁니까? 자, 여전히 묵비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귀여우니까 봐준다 그냥 니네. 어? 사진 하나 찍자. 오색종으로 치장한 저 대형 트리. 하지만 저 대형 트리를 바라보다간 목 디스크에 걸릴 것 같습니다. 자, 문제점은 바로 트리가 너무 크다는 점이죠. 아, 저기요. 아니, 저 트리가 왜 이렇게 커요? 예? 저 몇 미터예요?
저 16m야.
16미터?
네.
저렇게 몇 그루나 있어요?
300그루?
300그루? 뭐 이렇게 빵빵 터져 이거? 어? 아주 혼을 빼놓는구만. 에버랜드 이거 안 되겠어. 어?
자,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에버랜드를 취재해본 결과 가장 큰 문제점이 발견됐습니다. 자, 바로 아니 이렇게 재밌는 축제를 왜 1년에 한 번밖에 안 한다는 거죠? 국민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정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적으세요. 재밌는 크리스마스 축제 1년 내내 해주세요. 365일! 자, 지금까지 크리스마스 고발의 황현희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